OCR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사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죠. 우리가 타이핑을 한다든지 또 뭐 번역을 한다든지, 저희가 뭐 일전에도 어디 농업기술센터 갔다 오고 어제도 강의를 하면서 그분이 물어본 게 뭐냐면 이제 화장품을 수입을 하시는 분이래요. 화장품을 수입하신 분인데 설명 매뉴얼이 그러니까 미국에서 수입을 한대. 그러니까 매뉴얼이 다 일단은 영어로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쪽에서 뭐 PDF나 그걸 주면은 그냥 긁어다가 그죠? 구글 번역기에서 하시면 되죠. 근데 그게 없대. <laughs> 그냥 이 설명서만 있대요. 설명서만 영어로 이것처럼. 그러면은 일일이 그죠? 뭘 찍어서 하든지 뭘 하든지 뭘 이렇게 해야 되잖아, 선생님. 아니면 일일이 쳐야 되잖아. 근데 그걸 언제 쳐요? 저도 영어는 느린데 <laughs> 한글은 좀 빨라도 보면. 그래서 첫 번째 OCR은 그렇게도 필요하고 번역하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는 걸 먼저 보세요, 선생님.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 OCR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OCT가 아니라 OCR이에요. 그러면 텍스트 스캐너 OCR이라고 저번 주에 설치를 하셨을 거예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저를 보세요. 열기를 하시면 자, 어제 그 상황을 그분이 말씀하신 게 어떤 상황이냐면 뭐 이 사람은 교정하는 거네요. 그죠? 만약에 이거예요. 영어 있죠, 영어 선생님.
네.
자, 보세요. 그러면 이거를 자, 다 찍었어요. 그죠?
예.
찍으면 opened its, 자, opened its 영어는 거의 뭐 98%죠. 근데 중요한 거는 추출은 됐죠, 선생님.
네.
여기 영어가 됐잖아요, 바로.
예.
이거 이제 번역을 공유를 해서 할 수도 있지만 꾹 눌러서 잘 보세요. 모두 선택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구글 탭하여 번역을 해봤죠? 구글 탭하여 번역은.
예.
자, 한 거 같죠? 조대 선생님. 자, <laughs> 그러면 복사를 누르면, 자, 보세요. 복사를 누르면 여기 구글 탭파이 번역이 나온다고.
예,
근데 중요한 건 아이폰이 구글 탭파이 번역이 안 된다고. 아이폰은 안 된다고. 아이폰은 네이버 파파고는 되죠.
예,
네이버 파파고는 돼요, 조대 선생님. 네이버 파파고 들어보셨나요? 네, 좀 이따 해볼게요. 잘 보세요. 다시 이거를 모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쪽에 저는 많아서 점 3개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여러 어플이 많다 보니까 근데 어플 설치 많이 안 된 사람들은 파파고 번역이라고 바로 뜬다고. 좀 이따 해볼 거예요. 점 3개를 누르면 잘 보세요. 파파고 번역이 이렇게 보여요.
예,
네? 네이버 파파고 번역을 딱 누르면 잘 보세요. 얘가 이렇게, 자, 지금 이게 일본어로 돼 있어서 그래요, 선생님. 만약 한국어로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죠?
예,
근데 얘를 또 복사를 해야 돼. 그러면 꾹 눌러서 해도 되긴 되는데, 요 점 3개 눌러서, 그죠? 앱으로 전환을 가시면 여기에 복사, 그죠? 공유, 즐겨찾기가 된다고. 그죠?
예,
근데 잘 보세요. 다시 해볼게요, 선생님. 여기서 꾹 누르면 모두 선택을 하시라고.
예.
그러면 지금은 이제 앱이 실행이 돼서 이게 보이는 거예요. 일단 이거 끌게요. 그러면 다시 점 3개 누르면 파파고 번역이 나온다고. 네, 해볼 거야, 선생님. 좀만 기다리세요. 그러면 여기서 복사를 하게 되면 얘가 뚝 띄죠. 그럼 이게 복사가 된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이거를 만약에, 그죠? 그냥 꾹 눌러도 앱으로 안 가도 복사는 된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요거를 해볼게요. 일단 OCR부터 해볼게요, 선생님. OCR부터 플레이스토어 가서 OCR 열어서 한글이든 영어든 스캔을 하나 해보세요, 선생님. 자, 선생님 스캔을 하셨나요? 응? 스캔 하셨어? 그렇지, 그거 해도 되지. 바로, 그렇지.
파파고 안 나오고 그냥 번역이 나오고 번역 누르면 되나요?
응?
예, 꾹 누르가 모두 선택까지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떴거든요.
선생님 또 그게 떠?
예, 꼭 눌러서 모두 선택까지 하고 나서
이게 어떻게 하는 거죠, 그지? 모두 선택 어딨어?
뭐, 아까 전에 모두 선택 나왔었어요. 아까.
여기 점 3개 있어요. 그지? 그리고 복사를 하면 선생님 이렇게 나오는 또?
그 다음에, 아, 위에 거.
일로 가야 되겠지.
음.
그죠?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설치. 선생님 파파고 원래 있구나.
예.
그죠? 그러면 여기 파파고 번역이 나오죠. 그러면 한국어 영어니까 이거를 내리시면 영어로 번역이 돼 있어요. 꾹 누르시면 복사가 됐다고. 그죠? 번역 결과가. 이걸 다시 선생님이 보실 거면 이거 줄이셔도 되고, 카카오톡에 가서 여기 가서
한국어 바꾼 거는 여기에도 되고 여기에도 되고.
그죠? 번역된 게 바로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그죠? 자, 일단은 다시 한 번만 저 보시고 할게요. 이게 이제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그죠? 편집하는 거고 이건 공유하는 걸 거고요. 그죠? 자, 이거를 꾹 눌러서 모두 선택을 딱 누르시면, 그죠? 점대기를 누르면 이렇게 파파고 번역이라고 떠요. 파파고가 있으면. 근데 구글 번역이 없으면 어때요? 복사를 누르면 이쪽에 뜬다고 이렇게. 그럼 이거 눌러서, 그죠? 나오죠. 한국어, 일본어 언어 선택을. 근데 파파고보다는 구글 탭파이어 번역이 개수가 훨씬 많죠. 구글 번역은 103개국까지 된다 그랬잖아요. 파파고는 지금 9개인가 10개밖에 안 된다고 보면. 그러니까 차이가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네이버 파파고를 설치를 그러니까 구글 탭파이어 번역, 네이버 파파고 2개 설치를 해놓으면, 그죠?
예.
용도에 맞게끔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지. 아시겠죠? 저는 아시겠죠, OCR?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